안녕하세요, 엄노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예전에 요청을 받았던 PyQt에서 matplotlib 라이브러리 모듈 쓰는 방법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FC 프로젝트를 만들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폼 폴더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름을 간단하게 그래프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파이참에서 이 그래프 프로젝트를 열어줍시다. Code example에 basics라는 예제 파일이 있죠? 이 basics 파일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모듈에 붙여넣고 이름을 간단하게 main이라고 할게요. 경로가 복잡하기는 한데 간단한 강의니까 그냥 이렇게 진행할게요. 설치를 해줍니다. 뭘 설치를 해주냐? 바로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설치해 주셔야겠죠? 파일, 세팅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검색창에 matplotlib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lib 적으시면 matplotlib 라이브러리라고 적히는 모듈이 나와요. 이게 설치가 안 되어 있으신 분은 왼쪽 아래에 있는 install package 눌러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matplotlib 라이브러리는 쉽게 말해서 그래프 그리는 모듈이고요. 저는 지금 3.0.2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일 최신 버전이죠. 자, 그리고 import sys 밑에 엔터를 치고 써줍시다. Import numpy as np. Numpy라는 모듈을 np라는 이름으로 이 프로젝트에서 쓰겠다는 의미입니다. 또 엔터하고 이번에는 import matplotlib library pyplot as plt. Matplotlib 라이브러리 모듈 안에 있는 pyplot이라는 모듈을 plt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 안에서 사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 14번째 줄에 커서를 두고 두 번 엔터, 아이고, 를 친 다음에 제가 블로그에 적은 글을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laughs> 얍! 이게 뭐냐면 matplotlib 라이브러리 홈페이지에서 기본적으로 주는 예제를 제가 조금 더 간단하게 다듬어서 가지고 온 샘플이에요. 요 중간에 줄이랑 위에가 다 빼고 이 밑에 있는 값이랑 모양만 가지고 와서 가장 단순한 막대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한 예제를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자, 위에서부터 n이라는 변수에 숫자 5를 저장을 했고요. 그리고 value라는 tuple을 만들어서 20, 35, 30, 35, 27의 값을 저장했습니다.
value라는 변수 이름처럼 이게 정말 그 그래프의 값이 될 거예요. 그리고 밑에 ind 변수에는 np, 즉 numpy 모듈 안에 있는 arange 함수를 씁니다. 그 안에 n의 값 5를 넣었죠. 이거는 쉽게 말해서 변수 ind를 프린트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대충 어떤 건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아래에 width라는 폭의라는 변수에 0.35의 값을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plt, 즉 우리가 위에서 matplotlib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pyplot이라는 모듈을 plt라고 부를 거야의 그 plt죠. 그 plt 안에 있는 bar라는 함수 안에 ind 변수랑 value 변수랑 width 변수를 넣었습니다. ind 이 변수는 아마 indicate의 약자인 것 같아요. 어떤 값을 가리키는 다섯 개의 지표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다섯 개의 값이 있습니다. 그 값은 value라는 변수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width는 이 그래프의 폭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0.35만큼의 크기로 이 그래프의 막대, 굵기를 지정하겠다는 의미겠죠. 자, 밑으로 내려가 보면 y축의 라벨 이름이란 뜻이겠죠. 딱 봐도 이거는 scores라고 할 거야. 그리고 이 그래프의 타이틀 이름은 scores by group이라고 할 거야. 그리고 xticks, 그러니까 이 ind 이거를 가리키는 그 하나하나의 그래프의 이름을 이렇게 둘 거야. 첫 번째 건 G1, 그룹 1이라고 할 거고 다음엔 그룹 2, 그룹 3, 그룹 4, 그룹 5라고 할 거야. 그리고 내가 이 그래프를 보여줄게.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그래프로 보니까 굉장히 직관적으로 바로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꺼봅시다. 짠! 어디서 많이 본 창이 뜨죠? 바로 PyQt 창입니다. 이 matplotlib 라이브러리에 pyplot이라는 모듈을 사용하면 아까 전에 본 것과 같은 틀을 새롭게 띄워서 거기에서 그래프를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PyQt 안에서 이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 싶은 우리들의 목적이랑은 좀 맞지 않아요. 우리는 이 안에 그래프가 있길 원하지 새로운 창으로 그래프를 보고 싶은 마음은 없을 테니까요. 그러면 굳이 이 PyQt 모듈 이 틀을 가지고 올 필요도 없겠죠. 그냥 파이썬을 쓰면 되니까. 아, 그러면 이 matplotlib 라이브러리, 아이고 이름도 길다. 아무튼 얘를 어떻게 PyQt로 넣느냐? 친절하게도 이 matplotlib 라이브러리 안에는 PyQt 안에서 쓸 수 있는 모듈, 즉 함수를 제공을 해줍니다. 그걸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창을 끄고, 자, 시작하기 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코드를 모두 지워줍시다.
그리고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Pig는 plt.figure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바로 엔터 치고 새로운 변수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Ax는 fig.add underbar subplot 괄호하고 111 쳐줍시다. AX는 axis의 약자입니다. 축이라는 뜻이죠. 아무튼 AX는 이 fig라는 창에 실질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어떤 역할을 하는 애라고 보시면 편하실 겁니다. 자, 또 바로 엔터를 칠게요. ax.bar라는 모듈 괄호하고 우리가 위에서 썼었던 ind 변수, value 변수, width 변수를 넣어줍시다. 아까 전에 봤던 plt bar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 바로 보이시죠? 똑같이 생겼죠? 자, 그리고 여기서 바로 또 엔터 ax.set underbar x d labels 적어주시고 괄호하고 g1, g2, 이거는 아까와 같이 그 그래프 하나하나에 라벨을 붙여주는 모듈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아까 썼던 pyplot의 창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어떻게 PyQt로 넣어오느냐, 이거는 또다시 새로운 모듈을 불러와야 하는데요. 조금 복잡합니다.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이런 걸 붙여 넣어야 합니다. 제가 이 모듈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좋겠지만은 지금 제가 단순히 겉핥기로 요청을 받아서 본 이런 능력으로는, 그래서 만약에 저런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이렇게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 모듈을 찾아가는 방법, 이런 식으로 가서 코드를 하나하나 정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캔버스라는 변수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캔버스는 아까 위에서 적었던 figure canvas 괄호 우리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변수 fig를 넣어줍시다. 얘가 그냥 창이면 이 캔버스는 이제 PyQt랑 정말 정말로 연동되는 그러한 창입니다.
이 PyQt와 연동되는 창의 정보는 우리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이 창의 정보고, 이 창 안에 있는 그래프는 ax라는 변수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했죠. 이 figure canvas의 함수를 하나 더 불러올게요. 바로 직접적으로 그 그래프를 그린다는 의미의 canvas.draw입니다. 하나의 단계가 남았습니다. 바로 canvas.show입니다. 그러면 아까 좀 뭔가 슉 지나갔죠? 자, 이게 무슨 일인가? 일단 얘가 먼저 생긴 걸 아까 보셨죠? 얘가 바로 우리가 아까 만든 그 캔버스, 쇼한 캔버스의 모양입니다. 예쁘게 잘 나오긴 했는데 그 뒤에 창이 하나 더 나와서 문제죠. 이 창은 우리의 dialog 창입니다. 우리는 이 캔버스 창을 이 안에 넣으려고 열심히 했는데 안에 <laughs> 넣어지긴 했는데 또 다르게 나와서 결국 아까랑 거의 비슷한 상황이 되고 말았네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바로 이 dialog의 레이아웃을 하나 입혀서 그 레이아웃에 지정을 할 겁니다. 위젯 하나만 넣으면 되니까 grid layout은 쓰지 않고 그냥 horizontal layout을 하나 넣어서 위쪽에 딱 하고 넣으면은 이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Draw 밑에 엔터를 두 번 합니다. 그리고 lay라는 변수를 만들어 줄게요. 얘는 레이아웃의 약자고요. 바로 horizontal layout이 될 겁니다. 그리고 self.set layout 가로 열고 lay를 넣어줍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self는 이 main dialog인 거 알고 계시죠? 이 main dialog의 레이아웃을 이 위에 있는 horizontal layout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레이아웃에 add widget, 위젯을 하나 추가할게요. 당연히 우리가 넣으려고 하는 캔버스 위젯입니다. 이렇게 다 처리를 한 후에 캔버스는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안에 들어가서 실행이 되었습니다. 여기 겉에 살짝 띄워져서 색상으로도 구분이 되네요. 그런데 좀 이상해요. 이 라벨이 아까 전에 그냥 띄웠을 때는 괜찮았는데 한 칸씩 밀려있죠? 얘가 G1이 되어야 하는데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가 G2가 되었습니다. 이걸 해결합시다. AX bar 밑에 커서를 두고 엔터를 누를게요. ax.set underbar x ticks ind 더하기 width 나누기 20. 자, 이거는 이 X축의 막대를 이만큼 옮기는 모듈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게 G1이 사라진 게 아니라 G1이 너무 왼쪽으로 치우쳐서 안 보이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만큼 오른쪽으로 쫙쫙 빼줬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실행을 하면 이런 식으로 예쁘게 그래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게 가장 기본형이고요. 이거보다 더 나아간 어떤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matplotlib 라이브러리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여러 예제를 참고하시면서 뭐 색상을 바꾼다든지 축을 모양을 좀 더 다르게 한다든지 폰트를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바꿔나갈 수 있겠죠. 가장 간단한 PyQt의 matplotlib 라이브러리 모듈을 쓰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다른 요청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뿅!